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사어와 관련해서 보충 설명부터 먼저 하려고 합니다. 이게 교과서 백오십칠 쪽 부사어를 설명하는 부분에는 생략되어 있던 내용인데요. 교과서 백오십팔 쪽부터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더라고요. 아마 자습서나 문제집 문제 풀기 위해서도 필요한 내용이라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어는 문장 성분 중에서도 부속 성분으로 다른 성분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대부분 용언을 수식합니다. 그러니까 동사와 형용사요. 근데 그 외에도 부사어가 문장에서 수식하고 있는 범위가 무척 넓습니다. 그걸 먼저 볼게요. 일 번 수식의 범위. 주로 용언을 수식하나 그 외에 많은 것을 수식함이라고 적어놓았죠. 일단 기본적으로 용언을 수식합니다. 예쁘긴 예쁜데 정말 예쁘다. 달리긴 달리는데 빨리 달린다 처럼 예쁘다의 의미를 덧붙여주고 달린다의 의미를 덧붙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관형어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관형어는 문장에서 체언을 수식하는 말인데요. 이런 관형어를 부사어가 꾸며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책은 책인데 어떤 책? 새 책. 그런데 얼마만큼 새 책? 아주 새 책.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주라는 부사어가 꾸며주는 건 뒤에 나오는 관형어 새가 되는 겁니다. 또 부사어는 같은 부사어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달린다를 수식하는 부사어 빨리, 다시 이 부사어 빨리를 수식하는 부사어 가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사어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설마, 만약, 혹시 이런 것들인데요. 예를 들어 설마 그 사람이 그랬을까? 라는 문장은 그 사람이 그랬을까? 라는 부분 전체를 설마라고 하는 부사어가 수식하고 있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러므로와 같은 문장과 문장을 접속하는 말도 문장 성분으로는 부사어에 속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문장에서 어떤 방식으로 부사어가 만들어지고 있는지 부사어의 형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일단 부사가 바로 문장에서 부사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예쁘다, 빨리 달린다, 설마 그 사람이 그랬을까? 에서 정말, 빨리, 설마와 같은 단어들은요. 품사는 부사이고 문장 성분은 부사어가 됩니다. 또 이런 것들도 부사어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체언 뒤에 부사격 조사가 결합하는 형태인데요. 이런 부사격 조사의 종류에는 에, 에서, 에게, 와, 과, 보다, 로, 로서, 로서, 고, 라고 이렇게 많습니다. 근데 이걸 전부 다 외워야 한다라기보다는 수업 시간에 제가 설명한 문장들 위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꽃이 마당에 피었다 라는 문장을 보면요. 피긴 피었는데 어디에 피었나? 마당에 피었다 라고 해서 서술어 피었다를 수식하는 형태로 마당에가 오게 된 건데요. 이거를 분석해 보면 마당이라는 명사 체언 뒤에 부사격 조사 에가 온 거고요. 다음 문장, 나는 부산에서 왔다. 왔는데 어디서 왔나? 라고 해서 서술어 왔다를 부산에서가 수식하고 있죠. 부산이라는 명사 뒤에 에서라는 부사격 조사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마당에, 부산에서 이런 것들은 모두 문장에서 부사어가 됩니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꽃이 아름답게 피었다. 피었긴 피었는데 어떻게 피었나? 라고 해서 서술어 피었다를 아름답게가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아름답게는 이 문장에서 부사어가 되고요. 아름답게라는 단어를 분석해보면 형용사 아름답다에서 아름답, 여기에 부사형 전성어미 게가 결합한 건데요. 사실 이 세 번째 것은 좀 어렵습니다. 전성어미, 이것도 좀 낯설죠? 용어보다는 예문에서 부사어 아름답게가 피었다라는 서술어를 수식하고 있다. 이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아마 뒤에서 다시 설명하게 되는데요. 뒤에서 헷갈리지 않으려면 지금 이 부분에서 좀 확실하게 기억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교과서 백오십팔 쪽에 나오는 문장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다시 일 가 문장을 볼게요. 화단에 국화가 활짝 피었다. 문장 성분을 분석할 때 제일 먼저 찾아야 하는 게 서술어라고 했죠. 서술어의 세 가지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중에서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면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피었다 라는 서술어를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럼 뭐가 피었을까요? 피는 것의 주체는 뭐죠? 바로 국화가죠. 그래서 피었다 라는 서술어에 해당하는 주체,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국화가가 됩니다. 국화가 피었다. 주어, 서술어. 이렇게 문장의 필수 성분을 모두 갖추었는데요. 피었다 라는 서술어를 수식하고 있는 문장 성분이 두 개 있어요. 피긴 피었는데 어떻게 피었나? 활짝 피었다. 그래서 활짝은 이 문장에서 부사어가 되고요. 피긴 피었는데 어디에 피었나? 화단에 피었다. 그래서 화단에도 이 문장의 부사어가 됩니다. 이 두 부사어가 다른 점은요. 활짝의 품사는 부사이고 화단에를 분석해보면 화단은 명사, 에는 부사격 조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술어에 동그라미 일 번이라고 적어 놓았는데요. 이 문장의 서술어의 개수는 한 개죠. 그리고 그 서술어에 대응하는 주어도 한 개가 됩니다. 자, 다음 문장을 볼게요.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내년에 내 동생은 중학생이 된다. 이 문장의 서술어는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중에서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된다 구요. 누가 되는 것의 주체냐면 동생이기 때문에 동생은 이 주어가 되고요. 동생이 뭐가 되냐? 중학생이 된다. 서술어 되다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성분 중학생이가 보어가 됩니다. 동생은 중학생이 된다. 이렇게 문장의 필수 성분이 모두 있고요. 동생은 동생인데 어떤 동생? 명사 동생을 수식해주는 내가 이 문장의 관형어가 되고요. 되긴 되는데 언제 돼? 그래서 된다를 수식하는 내년에가 바로 부사어가 됩니다. 이 문장에서 서술어 개수를 찾아보면 역시 서술어 한 개, 여기에 해당하는 주어 한 개 이렇게 되겠네요.
한 문장 더 볼게요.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종이 비행기를 날리는구나. 서술어 찾아볼까요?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날리는구나가 있죠. 날리는구나가 서술어가 됩니다. 누가 날리고 있죠? 바로 아이들이 날리고 있죠. 그래서 주어는 아이들이가 되고요. 그런데 이 날리는 행위는 그냥 가만히 날리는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날리는 물체, 날리는 대상이 필요해요. 그래서 종이 비행기를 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종이 비행기를 날리는구나. 이렇게 문장의 필수 성분이 다 있고요. 그런데 날리긴 날리는데 어디에서 날려? 날리는구나 라는 서술어를 수식해주는 운동장에서가 이 문장의 부사어가 되는 거죠. 역시 이 문장도 서술어 한 개고요. 이에 대응하는 주어도 한 개입니다. 제가 방금 세 문장의 문장 성분을 분석하면서 서술어와 주어의 개수를 세어보았는데요. 바로 이것을 문장의 짜임이라고 하고 이것에 따라 문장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는 홑문장, 그리고 두 번 이상 나타나는 겹문장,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본 세 개의 문장은 모두 홑문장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교과서에 없는 문장 하나를 추가로 설명드릴 건데요. 민수는 어제 빵을 먹었고 오늘은 커피를 마셨다. 이 문장을 한번 볼게요. 이 문장에서 서술어를 찾아보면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먹었고 라는 서술어가 하나 있고요. 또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마셨다 라는 서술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술어가 두 개 있는 거죠. 그럼 이 서술어에 해당하는 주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빵을 먹은 건 누구죠? 네, 민수예요. 그래서 먹었고 라고 하는 서술어에 대응하는 주어 민수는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일단 한번 나타나고요. 그럼 마셨다라는 서술어에 대응하는 주어는 뭘까요? 문맥상 어제 빵을 먹은 민수가 오늘 또 커피를 마신 거죠. 그래서 마셨다라는 서술어의 주체는 민수이고 민수는이 주어가 됩니다. 원래대로라면 민수는 어제 빵을 먹었고 민수는 오늘은 커피를 마셨다 이렇게 써야 하는데 민수는 이라는 말이 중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주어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주어가 한 번밖에 나오지 않지만 실제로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는 두 번, 두 번 나타난다고 봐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주어와 서술어의 개수만 세어서는 안 되고 생략된 성분이 있는지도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나머지는 이어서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